하지만 그 빛이 사라진 순간 나는 정말로 곤란해졌다. 내 몸은 더 이상 제어할 수 없게 되었고 악령의 힘이 완전히 내 속에 뿌리내리고 있었다. 어둠의 힘이 나를 휘감으며 나는 존재의 경계에서 더 이상 구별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절망과 공포에 휩싸인 채 어둠의 세계에서 영원히 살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미친 듯한 고통에 시달렸다. 내 몸은 악령들의 힘에 사로잡혀 점점 더 변형되어 가고 나의 의지나 신체감은 이미 상실되었다. 결국 나는 진짜 유령이 되어버린 것이다. 뒤시야기. 유령이 된 나는 납골당 안에서 살게 되었다. 밤마다 나는 무수한 소리들과 함께 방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나는 점점 더 괴로워지고 외롭게 느껴졌다. 어느 날 납골당에서 우리 지역에서 유명한 귀신 식구가 찾아왔다. 그는 내가 유령이 되기 전에 그곳에서 자신의 살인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유령으로 변한 내게 안식을 주기 위해 나와 대화를 시작했다. 나는 고통스러워 말을 하지 않을 정도로 악령들에게 집어삼켜져 있었지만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그는 자신의 영혼을 나를 위해 희생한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살인범의 영혼이 귀신의 형태로 계속해서 나타났으며 이제 그 영혼이 내 몸을 소유하려는 것이었다. 나는 절망 속에서 정신력을 모아 저항했고 그의 말에 따라 자신의 죄를 참지 않을 수 없었다. 결국 나는 그의 부탁을 받아들여 그의 영혼과 결속을 만들기로 했다. 한순간 맹렬한 빛과 함께 나의 몸은 불타올랐고 그의 영혼이 내 안에 들어왔다. 그리고 그 이후로 나는 다시 사람의 모습을 되찾았다. 하지만 이제 나에게는 끝없는 유령들의 세계가 열려 있었고 그들의 고통과 공포를 지속적으로 경험하게 될 것. 나는 끝없는 유령들의 세계에 갇혀 고통스러움을 이어갔다. 납골당 안에서는 긴박한 분위기와 공포가 휘어 있었다. 내가 살인범의 영혼과 결합했기 때문에 나는 다른 악령들의 희생양이 되어 계속해서 사람들을 괴롭히며 죄책감을 갖게 되었다. 모든 시도와 저항이 무용지물이었고 나는 점점 더 광기에 사로잡혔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소녀가 납골당에 들어왔다. 그녀는 마음이 온전하고 투명한 빛을 발산하며 내게 다가왔다. 그녀의 순결한 숨결은 나를 편안하게 만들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내 마음을 흔들리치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녀는 내게 다가와 손을 내밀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 그녀의 손을 잡았을 때 나는 갑자기 나의 고통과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녀의 힘으로 나는 유령의 세계를 떠날 수 있게 되었다. 함께 나오자마자 내 몸은 가벼워지고 악령들의 힘이 사라졌다. 그리고 그녀는 내게 말했다. 너는 이제 자유롭다. 나의 손을 놓아도 괜찮아. 그리고 악령들을 다시 만나지 않도록 조심해. 그 말을 듣고 나는 그녀의 손을 놓았다. 이후로 나는 유령의 세계에서 벗어나 평범한 인간의 삶을 살아갔지만 내가 경험한 그 고통과 공포로가 된 나는 그 소녀가 누구인지, 그녀가 왜 나를 도와주었는지 궁금해져서 수많은 연구를 시작했다. 그러나 도저히 그에 관한 어떤 정보나 단서도 찾을 수 없었다. 그녀는 그저 나에게 힘을 준 미스터리한 인물이었다. 하지만 그 사건 이후로도 납골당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계속 발생하기 시작했다. 일몰이 되면 공기가 어둡고 차가워지며 돌멩이가 자꾸만 굴러다니는 소리와 함께 귀신들의 떡밥으로 변하곤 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질리고 납골당 주변을 피하게 되었고 그곳에서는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이 오지 않았다. 납골당은 나의 고통과 공포로 오염되었고 나는 저주받은 영혼들과 같이 영원히 존재해야 했다. 이제 납골당은 사람들에게 금기된 곳이 되었고 나는 더 이상 어디로도 갈 곳이 없었다. 그리고 어느 날 납골당에 들어온 두 남자가 있었다. 그들은 고전한 장비와 함께 이상한 글자들이 새겨진 책을 들고 나를 찾아왔다. 그들은 유령의 존재를 조사하며 오는 계획을 잡고 있던 국제유령학회 소속 연구원들이었다. 그들은 나의 존재를 알아차려 제어하려는 시도를 했으나 나는 강력한 힘으로 저항했다. 이들은 결국 나에게 제안을 했다. 우리는 너를 도와줄 수 있는 것 같아. 끝없는 고통과 공포에 시달리던 나에게 새로운 희망과 구원의 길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믿을 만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나를 상대로 더 강력한 유령 퇴치 방법과 세계를 제시해 주었다. 나는 그들의 제안을 받아들여 마지막 희망을 품었다. 그들과 함께 납골당에서 유령들을 퇴치하는 작전을 실시했다. 사용한 장비와 주문은 이전까지와는 다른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었다. 유령들은 저항할 수 없는 힘으로 사라지고 학회의 연구원들은 나에게 자유롭게 살아가도록 허락해 주었다. 이제 납골당은 유령들의 저주에서 벗어난 곳이 되었고 나는 과터져 나올 수 있었다. 하지만 나는 이 경험을 영원히 잊을 수 없었고 아직도 밤마다 그 공포와 고통을 꿈속에서 떠올린다. 그리고 어떤 날 설탕물을 마시기 위해 부엌에 들어갔는데 뒤에서 어둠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내 심장은 쿵쾅거리며 뛰기 시작했다. 소리를 따라가 보니 앵무새가 그림자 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따라 따라하고 있었다. 소리에 깜짝 놀란 나는 소리가 나는 부엌을 빠져나오려고 했으나 문이 갑자기 닫혔다.
나는 전혀 움직일 수 없었고 소리는 더욱 늘어났다. 그때까지만 해 그러자 문 앞에서 이상한 그림자가 나타났다. 내 몸은 떨림에 휩싸였고 힘겹게 소리를 내며 문을 열어보니 아무도 없었다. 내 심장은 터질 것처럼 뛰었고 땅은 내 발 아래에서 무너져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그 순간 무언가가 나를 붙잡았다. 손목에 찔린 것 같은 통증과 함께 날카로운 손톱이 내 피부를 갈라놓았다. 비명을 참으려고 애썼지만 고통에 지친 숨소리만이 방 안을 채웠다. 혼실로 도망치기 위해 전력을 다해 문 밖을 향해 달렸지만 이내 뾰족한 발톱이 뒤꿈치를 긁어서 나를 멈추게 내 몸은 고통의 파도에 휩싸여 멈출 수밖에 없었다. 으스스한 웃음소리가 내 귀에 울렸고 공기는 어둠으로 가득 차올랐다. 내가 이제 완전히 저주받은 것인가? 무모하게도 납골당에서 자유를 찾으려 하느라 마침내 악령들과 결합한 탓일까? 나는 점점 약해지고 의식을 잃어갔다. 그런데 갑자기 빛이 나타났다. 하지만 이 빛은 어둠을 밝히지 못했다. 오히려 더욱 광기 어린 붉은 빛으로 내 주변을 물들였다. 그리고 그 빛 속에서 모습이 상쾌해지는 것을 느꼈다. 눈을 떠보니 그곳에는 이상한 존재가 나타나 되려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야, 또 속아 넘어갔구나. 그럼 이제 그 다음 이야기를 해줄게. 더 이상 내가 혼자가 아니다. 그 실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납골당 안에서 계속해서 나타나고는 사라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점점 납골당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다가가지 않았고 그곳은 저주받은 장소로 알려지게 되었다. 그래서 납골당은 폐쇄되고 방치되었지만 그 안에 남아있는 무언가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잊혀지지 않았다. 어느 날 납골당 앞에 있는 나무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소리는 점점 커져가며 납골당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다. 사람들은 그곳이 완전히 버려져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어느 정도까지 커졌다. 귀에 거슬리는 그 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씩 흔들고 있었고 곧이어 납골당을 향해 다가가는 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납골당의 대문이 획 열렸다. 그 순간 나는 어둠 속에서 두려움에 질린 숨소리를 참기 힘들어졌다. 무섭고 으스스한 기운이 나를 둘러싸고 앞으로 나아가기가 너무 두려웠다. 하지만 그 소리와 걸음을 따라가야 했다. 마치 누군가 나를 어디론가 인도하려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